안녕하세요. 승호의차이 성형외과 전문의 최승호입니다. 레드벨벳이 이십일일 날 Feel My Rhythm으로 컴백했습니다. 빨간 맛이나 음파음파 등 상큼한 여름 노래로 음원 차트를 뜨겁게 달궜다면 이번에는 우아한 발레리나 컨셉으로 봄철 남심 저격을 예상하는데요. 오늘은 레드벨벳 컴백 기념 사심 가득한 멤버 얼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뭐 아이린 씨 먼저 보면요, 성형외과에 가장 많이 들고 오시는 연예인 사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러니까 뭐 눈 사진 좀 많이 가져오시거든요. 이게 쌍꺼풀 라인이 딱 인아웃 라인이시거든요. 그래서 제일 좀 눈에 띄는 외모신 것 같고요. 다들 예쁘지만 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길고 시원하면서 인아웃 라인 쌍꺼풀이어서 그 느낌의 쌍꺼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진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코 같은 경우에는 뭐 직선 느낌의 코, 어, 약간 직반 느낌, 음, 직반 느낌의 코이신 것 같고, 나머지 뭐 입매나 이런 것도 눈, 코, 입이 다 시원시원하시고 얼굴도 작고 하시기 때문에 요즘 분들이 좋아하시는, 선호하시는 얼굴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이씨 같은 경우에는 상큼한 과즙상 미모와 섹시한 몸매로 큐티 섹시라고 불리면서 많은 여자 팬들을 거느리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키도 크신 것 같고 몸매도 좋으신 것 같고 눈, 코, 입은 다 시원시원하시고요. 뭐 쌍꺼풀 라인 보면은 약간 이런 분들이 이제 세미아웃 같은 라인이거든요. 인아웃보다 아이린 씨보다 라인이 약간 높고 눈 앞머리도 약간 뾰족하고 코는 약간 통통하고 좀 볼륨감이 있는 느낌의 코이시고 매력이 많죠. 개인 활동은 조이 씨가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조이 씨가 좋아요. <laughs> 다음으로 슬기 씨. 쌍꺼풀이 올라간, 약간 그러니까 눈꼬리가 살짝 올라가 보이시는 눈매시고 거의 무쌍에 가까운 속쌍을 갖고 있는 느낌의 눈매여서 되게 다른 분들 대비 좀 매력이 넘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춤 실력까지 있어서 뭐 걸 크러쉬 매력을 뽐내시는 멤버라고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분들이 쌍꺼풀을 만드시면 평범해지긴 하는데 눈이 좀 많이 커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눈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코는 콧방울이 약간 여기가 살짝 올라가서 이제 콧구멍이 조금 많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코이고요. 눈에서 제일 특징이 좀 다른 멤버들 대비 특징이 좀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웬디씨, 아이돌 중에서도 실력파 보컬과 뭐 웃을 때 시원한 입매가 매력적인 분이라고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입술 필러나 이런 거 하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입꼬리 올라가게 하는 모양으로 많이 필러를 할 때 그런 모양을 잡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입꼬리가 입이 길고 볼륨감 있고, 그러니까 필러를 해도 아래 위로 볼륨감을 줄 수는 있어도 이제 옆으로 길게 시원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근데 웬디 씨 보면은 입이 워낙 매력적으로 이제 크고 시원하고 가로로도 길고, 눈 같은 경우에는 이분도 인아웃인데 아이린 씨보다는 약간 좀 두께감 있는 인아웃? 그렇습니다.
예리씨 보겠습니다. 귀여운 막내 포지션으로 웃을 때 꼬부기를 닮았다고 해서 꼬북상이라고 불리는 멤버라고 합니다. 눈이 크고 시원하시고요. 눈썹도 예쁘신 것 같고, 쌍꺼풀 라인 보면은 이분도 그냥 인아웃 라인이시고, 코는 그냥 약간 직반, 직선 느낌. 음, 옆모습 보면은 좀 살짝 코끝이 좀 동그스름하게 좀 떨어진 느낌이 들긴 하는데 예쁘시고요. 그 다음에 입술도 이분도 볼륨이 좀 있으시네요. 아까 그 웬디처럼 입이 예쁘시네. 예쁘신 분들을 잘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laughs>
다른 멤버들은 혹시 들고 온 적 있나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 인아웃 좋아하시면 아이린 씨 눈을 들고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 멤버들도 보면 조이 씨만 약간 살짝 아웃이지, 나머지 분들, 나머지 웬디 씨나 예리 씨도 다 인아웃인데 아이린 씨가 거기 비주얼 담당이고 이제 센터에 계시니까 아무래도 아이린 씨 사진을 많이 들고 오시지 않을까. 센터의 위력이라고 할까. 지금까지 레드벨벳 멤버들의 얼굴을 분석해 봤는데요. 역시 꾸준히 탑을 유지하는 여자 아이돌 그룹답게 다섯 명 전부 각기 다른 매력이 돋보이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레드벨벳 멤버분들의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승호의 차이 성형외과 전문의 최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